땅콩 여기 봐봐.
땅콩아.
땅콩. 땅콩 여기 봐라. 땅콩아 요리 봐라. 콩아. 땅콩. 엄매 땅콩.
여기다 얹어놓고 딱 찍.
그래, 그 포즈 좋다. 그렇지, 살살 내려와봐.
야, 야야, 야야, 야야.
땅콩. 땅콩. 땅콩 내려와. 땅콩. 그래, 내려와봐. 살살 내려와봐. 그래, 그래. 아이고. 할배한테 가지 말고 이리 와, 이리 와. 할배한테 가지 말고 이리 와. 이리 와, 땅콩 이리 와. 할배한테 가지 말고 이리 와. 할배한테 가지 말고 이리 와.
니도 같이 찍어 이렇게. 옳지.
콩아. 요거는 땅콩. 니는 콩이야, 콩이. 응? 콩.
일로 쳐다보고.
뭐 혹시 불만 있는 거야? 니 너무 불만 있는 것 같은데. 땅콩 만진다고. 어미. 에헤이. <laughs>
애미가 고마워.
땅콩.
떨진다.
절대 안 널찌지. 쪽 널찌기 한번 해봐. 아, 땅콩이 안 널찌려고 열심히. 콩아. 콩이.
다 끼안어 이렇게. 옳지, 옳지, 옳지.
응? 콩아 와 불안하나?
오늘 안녕하면 이야기 잘해.
널찌봐, 널찌봐. 땅콩이 널찌봐. 땅콩이 널찌봐. 널찌봐.
땅콩이 같이 생겼네.
콩아. 땅콩이 어쩌지? 니한테 널찔 것 같나? 어이? 그리 안 갈 것 같은데, 땅콩이.
땅콩,
술값 오천 원.
땅콩. 엄매 귀여운 거. 왜? 아니다, 니 콩아, 니 너무 요염한 자세인데. 어? 어쩐다, 어쩐다고?
올라올라고.
올라올라고?
잘 노네, 그 혼자서.
아예 한 마리 더 꺼내야지, 그러면. 야, 니네 너무 열심히 자는 것 같은데. 땅콩이 자매들, 응?
콩아, 야, 공기 확 물어봐라, 그 비기라고.
콩아, 니 너무 불만이 많은 것 같은데. 삼촌, 요, 요, 보자. 아니, 뭐, 어? 만지면 안 돼? 잠 잘 잤네, 콩아.
집에 답답하니까 자꾸 나올라 하는데 나오면.
콩아, 요, 요, 다 나오고 싶어 하는데.
이걸 그래서 울더라.
요건 앙상시로 안놈인가 봐요.
꽁지도 데리기 생기가, 씨.
꽁지가 얘, 얘가 좀 뭐가 뭐가 영양이 부족해서 이래. 요 안놈이라. 얘 들어봐요. 콩이, 콩이같이 생겼잖아요.
니도 나와보자.
얘 바퀴가 얘 봐봐.
아, 얘가 약, 제일 약한데.
요 얘는 순놈이야.
어? 얘가, 만져보니까 얘가 제일 약한데.
젖이 지금 없다니까 제가.
응. 뭐, 운동을 좀 해야지. 그 안에 갇혀 있으면 안 돼.
다 꺼내갖고 찍어 사진.
안 좋은 거야. 일어나. 가자, 가자. 삼촌 따라가서 운동도 좀 하고, 에? 운동을 해. 아니, 운동을 좀 해야 돼.
자, 요렇게 해놓고 찍어.
응.
꽁지도 울다. 애미도.
가만히 있어봐. 어떤 게 콩이었다.
요거.
땅콩. 요거 땅콩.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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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가만히 있어봐.
제일 저쪽에 오른쪽에 땅 공이잖아.
아닌데.
아, 구별을 못하네.
아, 이쁘네. 그래가 찍어. 해 틀어지기 전에 찍어.